밑줄 긋는 여자 7월의 시 예인 7월은 나에게 취잡고 향기를 들고 옵니다. 하얗게 피었다가 질 때는 고요히 노랗게 떨어지는 꽃 꽃은 지면서도 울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눈물을 흘리는 것이 되지요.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만이라도 내가 모든 사람들을 꽃을 만나듯이 대할 수 있다면, 그가 지닌 향기를 처음 발견한 날의 기쁨을 되새기면서 설레일 수 있다면, 어쩌면 마지막으로 그 향기를 맡을지 모른다고 생각하면서 조금 더 사랑할 수 있다면. 우리 삶 자체가 하나의 꽃밭이 될 테지요.